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
Shield.
쉴드 힘들겠는데 이거. 오, 무신.
Nice. 믿고 있었다고! 야, come come come.
뽀삐 1에 조심하시고 주시하세요. 여기 보이시죠?
제 각도기 노리고 있네.
여기 조심하시고.
오케이. 아, 씨방새. 꺼져, 이 개자석아!
이럴 줄 알았다.
이걸 다 해보네.
역시 딸피는 최고의 실시.
<laughs> 딸피 만세.
이 친구는 노빠꾸라서 그냥 해야 돼요.
하고 싶은 혀야 돼.
바로 빵빵빵.
아, 형 치즈 그랬어. 막 꺼지는데.
조심하라고. 아니 죽었어? 어디까지 가게? 야, 잘 가라.
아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어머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라? 다음에는 판테의 이니시 같은 거 있으면 그냥 걸어가서 W 치고 때려야겠다. 템을 뽑기 전에 너무 느려.
AP가 크면 답이 없는데?
누구 크면 답 없다고?
Bottom 애들 우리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갔잖아요.
아니야, 충분해. 니코 오면은 좀 빡시긴 한데 충분히 이길걸?
Oh no.
Bottom 또 줬어? 또 줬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, 이게 안 맞나. 아! 야, 미드 한번 잡을래? 이 새끼 너무 나대는데? 내가 궁 걸면 그냥 잡을.
아니 근데 뽀삐 때문에 아니 해도 돼요.
다이브만 봐줘도 돼? 갈래 한번?
어? 어머! 이게 이렇게 된다고?
아, 괜찮아, 괜찮아. 킬 딴 게 중요한 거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들 보이시죠? 끔찍합니다.
뭐 bottom 5death네?
레드 드시고.
내가 볼 때 top mid가 멱살 해야겠는데?
야소까지 왔어. 쓱싹싹 됐다.
와, 독하다 판테온.
적이 미친 날뛰고
탕.
처치했습니다.
아, GLP까지 떴어. 심지어 빈결이야. 실합니까?
잡아내야지.
이런 미래 감당할 수 없을 텐데.
괜찮아, 천천히 하지 뭐. 야소 요네는 야소가 훨씬 유리해요. 주도권의 야소인데 나중에 11레벨 이후 때는 요네는 이니시가 이게 편하지만은 야소는 이제 맞딜이 좀 더 편하죠.
학살 중입니다.
사이드가 지금 다 터졌어. 뭐 죽일 수 있으면 바로 용 먹을 수 있어요. 갈게요. 쌈싸먹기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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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것도 뭔 상황이래. 제약기 다 먹었다. 나이스.
좋다.
이제 뽀삐만 남았어.
나이스.
보드 와요. 거기 빼야 돼. 이쪽 조심해야 되는데.
아, 뭐야, 니코였어? 아, <laughs> Oh my god.
보였다니까요?
온다고 하길래 누가 오나? 뽀삐인가? 맞고 나니까 니코구나. 이거 무조건 이기겠는데? 오케이 오케이. 보여주나? 보여주나?
아니, 레전드야 얘네들.
야, 피오라 존나 세. 야, 피오라 다 잡겠는데?
아니요? 피오라가 뭘 잡아요.
나 쉴드 좀 줄래?
네.
응, 안 가. 집 타이밍 망가뜨렸다. 이러면 타워 깰 수 있어.
제가 챙겼고.
안심한 야스오 척살. IF 버전. 형님이 동생을 좁힙니다. 나 이제 인피 나온다. 미드 빨리 까야 된대. 야, 전력 먹으러 가자.
네, 갑시다.
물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이거?
아이고.
야, 이거 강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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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타.
이게 유지가 되나?
<laughs> 강타!
안타 없어요.
없어? 뭐야? 뭐야, 이거?
아, 잠깐만. 아, 니코.
뭐야, 이 아쉬운 거. 누가 나한테 속박 이렇게 많이 걸었어? 깜짝 놀랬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못 잡나요? 잡았네? <laughs> 아이고야, 뽀록 지기네.
제가 안 보여.
아, 뽀록 좋다.
테스.
얍! 마무리!
이제 애들 다 젠 됐거든요. 도망가시는 게 어떨까?
이제 오면 바로 도망갈게.
오면 도망가면 죽을 것 같은데?
아, 나는 안 죽어. 이렇게 도망가면 그만이지. 아, 바로 내려갈게.
안 되나?
중무 들고 가도 돼. 어차피 쟤들 지금 겁먹어서 뭐다.
오케이. 바로 내려가죠.
이 정도면 이제 란두인 가면 끝이겠구만.
아, 진짜 니코 개극혐.
야, 구해주러 갈게. 기다려봐.
니코 궁 썼어요, 근데.
오케이.
잡았지?
네.
아, 뽀삐 못 잡았나? 아, 나 점화 없었구나? 아, 점화 있는 줄 알고 이제 상상 속의 점화 이런 거 생각했네. 아, 요네 좋다. 역시 그지 같은 top보다 이제 미드를 해야 점수가 올라가는 법이지. 아, 나도 원래 top이 이제 넘버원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왜 이렇게 내가 변했을까? 돌아가요.
아, 비전으로 죽였다고? 근데 죽었지? 아, 그쪽 모르겠네. 정화 풀었고.
아, 뭐야?
아, 좀 에반데 이거? 어머, 어머나, 어머나.
쉴드.
쉴드 힘들겠는데 이거? 오, 무신.
나이스. 믿고 있었다고! 야, come come come.
와, 치, 매드무비 찍어라 아주 그냥. 떠렌.
아, 잠깐 거들아! <laughs> 아, 재밌었다. Top 말고 미드 합시다. Top 요네는 블라디 말고 케넨 말고 구린데 미드 요네는 키아나 빼고는 다 그래도 중상 이상 치는 것 같아. 자, IF 버전 형님이 동생 패는 스토리였습니다. 원래 트레일러에서는 야스오가 요네 죽였잖아. 하지만 이제 IF 버전에서는 이제 <laughs> 요네가 야스오 동생을 죽인 스토리입니다. Oh yeah. 상대 야스오 화났다. <laughs> 자, 딜량 뭐야? 나 딜량 우주 돌파했는데? 왜 이렇게 잘 나가 이거?
아, 내 쉴드 하나 줬더니 그렇게 버티다니.
날아다녔어 얘. 와, 피해 감소량. 와, 회복량 얼마야? 많이 한 건가? 모르겠네. 자크랑 이런 애들 소라카 비교해보니까 뭔가 작은 것 같기도 하고. 자, 뭐 어찌됐든 이렇게 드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.